자, 이번에는 사십일 번부터 해서 필요한 것 위주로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일 번을 보시면 합성수지 전선관을 구부릴 때 사용하는 공구는 어떤 겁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자, 일단 합성수지관을 구부릴 때는 우리가 여기 있는 이 토치 램프 이놈을 쓰더라 이렇게 체크할 수 있겠죠. 어, 요거 못하네요. 토치 램프. 그쵸? 자, 다음으로 사십이 번. 진동이 심한 전기 기계기구의 단자에 전선을 접속할 때 사용하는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그래서 겁나게 중요한 것은 진동이 심한 요거죠. 실제 진동이 심할 때 우리가, 어, 이런 기계기구의 단자에 전선을 접속한다. 그럼 그때 필요한 게 여기는 스프링 와셔가 됩니다. 요거 은근히 잘 나오는 친구 중에 하나죠. 잘 잡아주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사십삼 번 옥외용 비닐 절연전선의 약호는 하고 물었습니다. 자, 여기 있는 이 옥외용 요놈이 나오면 우리는 아웃도어 와이어 오더블유를 바로 고를 수 있습니다. 자, 요 같은 경우는 잘 나온다. 그죠? 자, 그리고 이와 더불어서 또 은근히 나오는 게 있습니다. 이 친구 아니겠습니까? 그죠? 자, 여기는 이 디브이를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인입용 비닐 절연전선이다. 자, 그리고 뭐 나머지도 간단히 한번 체크를 해보면 여기 있는 브이브이는요, 비닐 절연, 비닐 sheath 케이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엔알, 이 친구도 한 번씩 나옵니다. 이놈을 뭐라고 합니까? 일반용 단심 비닐 절연전선. 그래서 아, 이런 게 있구나. 다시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다음 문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사 번 분전반 및 배전반은 어떤 장소에 설치하는 것이 바람직합니까? 라고 물었어요. 자, 여기 있는 이 분전반과 배전반은요, 일단 사람이 쉽게 조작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일 번 전기회로를 쉽게 조작할 수 있는 장소에다가 설치할 수가 있어요. 그쵸? 어, 특히나 그 우리 집 현관에 보면은 이 전기를 분산시키는 함이 있습니다. 얘가 바로 분전반 아니겠습니까? 그죠? 근데 예를 들어 우리가 전기를 쓰다가 뭐 차단기가 딱 떨어진대요. 그럼 어디 가요? 어, 분전반 간다 아닙니까? 그죠? 가서 뚜껑 열어가지고 어, 어디가 떨어졌노? 이렇게 확인하겠죠. 그래서 이런 분전반 또는 배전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쉽게 조작할 수 있는 장소에 위치해야 됩니다. 자, 이거 체크해 주시고 다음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사십오 번 노출 장소 또는 점검 가능한 은폐 장소에서 제이 종 가요 전선관을 시설하고 제거하는 것이 부자유하거나 점검 불가능한 경우에 곡률 반지름은 권한 지름의 몇 배 이상으로 해야 됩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자, 간단히 하나만 조금 체크를 해보자면 요런 걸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일단 이 가요 전선관 같은 경우에는 제일 종도 있고요. 제이 종도 고려할 수가 있습니다. 제일 종 같은 경우에는 이 곡률 반지름에 대한 규정이 하나밖에 없어요. 연원 같은 경우에는 곡률 반지름을 관 안지름의 여섯 배 이상으로 하면 되더라. 근데 이 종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요, 이 친구에 있어서 시설 또는 제거하는 것이 자유로운 경우, 이 경우에는 우리가 이 곡률 반지름을 관 안지름의 세 배 이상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에 반대, 즉 여기 있는 것처럼 부자유하거나 혹은 점검의 애로사항이 있어요. 그럼 이때는 여섯 배 이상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지문에서 묻는 것은 부자유한 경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러면 답은 뭐가 되겠더라? 여섯 배 이상이 되겠더라. 자, 그래서 요거 한번 살펴봐 주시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사십육 번. 옥내 배선공사에서 절연전선의 피복을 벗길 때 사용하면 편리한 공구는 하고 물었습니다. 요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필기를 치르시고 나서 실기 칠 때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그게 누구냐? 여기 있는 와이어 스트리퍼라는 친구예요. 자, 그래서 요거 확실히 잡아주시고요. 자, 다시 한번 절연전선의 피복을 벗길 때 뭘 쓴다? 아, 요 놈을 쓴다. 사십칠 번입니다. 굵은 전선이나 케이블을 절단할 때 사용되는 공구는, 자, 여기 체크 하나 하겠습니다. 굵은 전선, 어, 또는 뭐 케이블, 일단 여기에 초점을 맞출게요. 굵은 전선 하면 우리가 떠올릴 수 있는 게 하나가 있습니다. 그게 누굽니까? 여기는 클리퍼요. 클리퍼요. 자, 그래서 굵은 전선 하면 뭐가 있다? 클리퍼가 있다. 체크 확실히 해주세요. 다음으로 아래쪽에 사십팔 번입니다. 접착제를 사용하지 않고 합성 수지관을 삽입해 접속할 경우에 관의 깊이는 합성 수지관 외경의 최소 몇 배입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자, 일단 요거 하나 체크를 할게요. 접착제를 쓰지 않는데요. 그렇죠? 자, 우리가 두 개의 관을, 어, 서로 꽂는다라고 할 때, 즉 합성 수지관을 딴 놈한테 삽입한다고 할 때 이렇게 표현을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에 합성 수지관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다가 다른 합성 수지관을 꽂을 거예요. 그러면 요런 식의 형태가 나오겠다. 그죠? 요렇게. 자, 근데 요 같은 경우에는 이때 이 삽입 깊이에 대한 기준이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요, 여기 있는 것처럼 접착제를 쓰지 않는 경우, 하나는 접착제를 쓰는 경우. 자, 일단 접착제를 쓰는 경우부터 보면 얘는요, 여기 있는 합성수지관의 외경을 우리가 뭐 D라고 할 때, 다리가 바깥 지름을 D라고 할 때, 요 놈은요 영 점 팔 디만큼 꽂아서 고정시킬 수가 있습니다. 즉, 관 외경의 몇 배? 영 점 팔 배. 근데 접착제를 쓰지 않는다면 어, 서로 달라붙는 능력이 조금 떨어지겠죠. 확실히 고정하려면 좀 더 깊게 넣어야 될 겁니다. 그러면 이때 기준이 뭡니까? 일 점 이 디요. 즉, 관 외경의 몇 배? 일 점 이 배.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확실히 잡아주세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접착제를 쓰지 않는다라고 했기 때문에 답은 바로 요 놈이 될 겁니다. 근데 만약에 얘가 접착제를 쓴다라고 되어 있다면 그때는 요 놈이 되겠죠. 그렇죠. 다음으로 사십구 번. 저압으로 수전하는 삼상 사선식에서는 단상부하로 계산하여 설비 불평율을 몇 퍼센트 이하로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는가? 라고 물었습니다. 자, 간단히 체크하고 답 바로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런 게 있습니다. 단상 삼선식 같은 경우에는 설비 불평율요 사십 퍼센트 이하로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합니다. 그리고 삼상 삼선식이나 삼상 사선식 같은 경우에는 얘들은 삼십 퍼센트 이하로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해요. 그럼 끝났죠? 여기서는 삼상 사선식에 대해서 물었네요. 그럼 답은 여기는 삼 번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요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들고 가면 어떨까 싶습니다. 삼상 같은 경우에는 앞에 삼이 있다. 그죠? 그래서 삼십 퍼센트. 그래서 삼상, 삼선식이든 사선식이든 삼상이 붙는다면 삼십 퍼센트. 그럼 단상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들고 갑시다. 단상, 이거는 일 아니겠습니까? 그쵸? 일. 형태가 한 개 있다. 그럼 뒤에 삼도 있네요. 두 개 더해서 아, 사가 되더라. 뭐 이런 식으로 들고 가면 좀 더 쉽게 들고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으로 오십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보호계정기의 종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일단 여기 네 가지 선지를 보니까 요상한 놈이 하나 있어요. 과저항 계전기. 이게 뭡니까? 뭐 저항이 과할 때 뭐 동작하는 건가? 그렇죠? 뭐 이런 거는 실제 없죠. 그죠? 자, 일단 뭐 나머지 간단히 체크를 하면 과전류 계전기는 어, 전류가 기준값보다 과하게 들어왔을 때 동작하는 거. 그럼 과전압은 전압이 과하게 작용했을 때, 지락 계전기는 지락사고가 발생했을 때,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일단 다시 한번 더 여기 있는 과저항 계전기 이 저항에 대해서는 아, 없다. 다음으로 오십일 번입니다. 배전반, 분전반과 연결된 배관을 변경하거나 이미 설치되어 있는 캐비넷에 구멍을 뚫을 때 필요한 공구. 자, 여기서 핵심 문구는 구멍을 뚫을 때 필요하더라. 이 놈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주어진 것 중에 이 구멍을 뚫을 때 사용하는 게 한 놈이 있어요. 그게 누굽니까? 녀노 녹아웃 펀치 아니겠습니까? 그쵸?
자, 그래서 여기 있는 이 녹아웃, 어, 이놈을 조금 체크를 하면 이놈 같은 경우에는 관을 삽입하기 위한 구멍을 의미를 합니다. 그럼 이 구멍을 어떻게 하겠다? 뚫겠다. 이게 녹아웃 펀치죠. 자, 잡아주시고요. 자, 여기서 몇 가지만 더 체크를 하자면 여기 보니까 클리퍼라는 친구가 나왔네요. 그죠? 이놈 뭐 하는 놈이었어요? 굵은 전선 절단할 때 필요하다. 그렇죠? 우리 앞에서 풀었던 문제 아니었습니까? 맞나요? 자, 그 다음으로 여기 있는 오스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오스터는 뭡니까? 얘는 금속관에 나사산을 만들 때 필요한 공구다. 그죠? 이것도 일단 시험에 나오니까 체크를 해줍니다. 자, 토치 램프. 어, 우리 앞에서 하나 봤다. 그죠? 이거 뭐였어요? 합성수지관 구부릴 때 쓰는 거였더라. 그죠? 자, 그래서 이렇게 또 한번 체크를 해봤고요. 다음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에 오십이 번을 바로 보면 일정값 이상의 전류가 흘렀을 때 동작하는 계전기나 하고 물었습니다. 어, 우리가 방금 요 문제 하면서 요거 하면서 여기 과전류 계전기에 대해서 간단히 말했었는데 얘가 뭐였어요? 기준값보다 전류가 과하게 흐르면 동작하더라. 요거 아니었습니까? 어, 여기 보니까 일정값 이상의 전류가 흘렀대요. 요거랑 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지금은 약호로서 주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고를 수 있는 것은 over current relay 일 번이 되겠죠. 자, 일단 요 놈을 과전류 계전기. 자, 유브이알은 이 뭡니까? Under voltage relay, 즉 부족 전압 계전기가 됩니다. 그럼 오브이알은 over voltage relay, 과전압 계전기가 됩니다. 그럼 지알은 지락 계전기가 되죠. 자, 그래서 요거 체크해 주시고요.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보면 이런 것도 있습니다. Under current relay, 이거 뭡니까? 부족 전류 계전기. 자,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오십삼 번입니다. S형 슬리브에 의한 직선 접속에서 비틀림 횟수를 몇 회 이상으로 정하고 있는가? 요거는 조금 암기를 해야 됩니다. 그지요? 답은 일 번 이 회 이상으로 정하고 있더라. 그래서 뭐 이렇게 볼까요? S형 슬리브다. 그죠? 얘를 우리가 거울에 비춘다라고 하면은 요렇게 될 거예요. 아, 그래서 뭐다? 이 회. 어, 뭐 좀 그렇긴 한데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면 조금 쉽게 접근이 될 수 있겠죠. 자, 여튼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오십사 번 주상변압기의 일 차 측 보호장치로 사용하는 것 하고 물었습니다. 자, 주상변압기의 일 차 측 보호장치로 쓰는 게 누굽니까? 우리 씨오에스라고 부르는 cutout switch 요놈이다. 그죠? 자, 그리고 이 차 측에 설치하는 보호장치를 물을 수도 있습니다. 그게 누굽니까? 아래쪽에 있는 캐치 홀더죠. 얘는 이 차 측 보호장치.
다음으로 오십오 번입니다. 동전선의 접속 방법에서 종단 접속 방법이 아닌 것 하고 물었어요. 자, 일단 간단히 체크를 해보면 종단 접속이라고 하는 것은 뭐 여러 개 선이 있을 때 이 끝단에서 이런 식으로 접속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죠? 이게 종단 접속이다. 그죠? 자, 그러면 볼게요. 지금 여기 보면 네 가지 선지가 있는데 뭐 비틀어 꽂더라, 종단 겹침이더라, 이거는 뭐 이름 그대로 끝단에서 겹쳐서 뭐 접속하겠더라, 뭐 이런 의미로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직선 맞대기용이 있고 직선 겹침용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하나 볼 것은 요거야. 직선 맞대기용. 자, 얘가 뭐냐면 간단히 말했을 때 직선을 맞댄대요. 즉 요런 거죠. 어떤 전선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요렇게 또 다른 전선이 있어요. 요거를 이렇게 딱 마주보게 된다. 이것을 우리가 맞댄다 라는 표현으로 쓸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럼 이때 이 직선 맞대기용 슬리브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기다가 압착기를 가지고 압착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고정하는 것을 의미를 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뭐다? 직선 맞대기용. 그러면 얘는요, 끝단, 즉 종단에서 어, 접속하는 방법은 아니겠다. 그죠? 실제 답은 삼 번이 됩니다. 자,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간단히 한번 살펴봤고요. 다음 문제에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오십육 번. 폭연성 분진 또는 황유의 분말이 전기설비가 발원이 되어 폭발할 우려가 있는 곳에 시설하는 저압 옥내 전기설비의 저압 옥내 배선공사는? 하고 물었습니다. 뭐 어떤 걸 하냐? 아, 이런 거겠죠. 어, 여기서 한 가지만 간단히 언급을 드리자면 실제 이런 게 있습니다. 뭐 이것처럼 어떤 장소에 어떤 공사를 해야 됩니까? 해놓고 주는 문제는요, 대부분 이런 게 있어요. 우리가 아, 뭔지 모르겠다. 그러면 금, 캐, 합 혹은 거꾸로 합, 금, 캐 뭐 요걸 떠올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런 게 있죠. 어, 요것 중에 보기에 하나가 있다. 그럼 그놈이 대체적으로 답이에요. 근데 지금 지문처럼 어? 요놈, 요놈, 요놈이 다 있다. 그럼 대체적으로 금속관 공사가 답이에요. 그쵸? 실제 어, 요놈의 답은 금속관 공사인데 어, 실질적으로 요 세 개 중에 성능이 겁나게 좋은 게 요겁니다. 그래서 금속관 공사 같은 경우에는 어, 거의 대부분 모든 장소에서 다 쓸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렇죠? 물론 여기서 조금만 더 들어가자면 실제 뭐 이런 것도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첫 번째, 폭연성 분진이 있는 장소가 있어요. 그 다음에 가연성 가스가 치료하는 장소, 그 다음에 가연성 분진.
그 다음에 기타 위험물, 뭐 요 정도로 해서 어떤 공사를 할 수 있는지 체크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어, 저는 보통 요걸 가지고 이렇게 말합니다. 아, 폭발하는 가위가 있더라. 폭발하는 가위가 있더라. 특히나 뭐 가스나 분진 요놈 같은 경우에는 우리 한글 순서 그대로 들고 오면 요놈이 앞에 있겠죠. 즉 위에 있겠죠. 그래서 폭발하는 가위 이런 식으로 저는 어, 뭐 챙기고 있는데 뭐 참고로 드러나 주시고요. 그러면 제가 방금 위에 적어놨던 거 요걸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금속관 공사, 그 다음에 케이블 공사, 그 다음에 합성수지관 공사. 자, 일단 이 금속관 공사와 케이블 공사는요, 실질적으로 모든 장소에 다 쓸 수가 있습니다. 다만 어, 어떤 조건에 있어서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케이블 공사 같은 경우에는 폭연성 분진이 존재하는 장소에 있어서 캡타이어 케이블은 제외한다. 자, 그 다음에 합성수지관 같은 경우에는 아래쪽에 있는 요 장소들에 대해서 적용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여기 보면은 뭐 캡타이어 케이블이 있다, 그죠? 얘는 당연히 쓸 수 없겠더라, 그죠? 그러면 요걸 봤을 때도 우리는 확실히 금속관 공사를 답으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정도로 마무리 한, 자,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요. 다음 문제 살펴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오십칠 번입니다. 접착력은 떨어지나 절연성, 내온성, 내유성이 좋아서 어, 요거 중요한 부분이죠. 연피 케이블. 연피 케이블의 접속에 사용되는 테이프는 물었습니다. 자, 요거 체크할게요. 연피 케이블 접속에 사용되는 거. 이건 뭡니까? 바로 여기 있는 리노 테이프다. 그죠? 요 같은 경우에는 은근히 잘 등장하는 놈이기 때문에 어, 다시 한번 보시면서 확실히 머릿속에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오십팔 번. 가공 케이블 시설 시 조가용선에 금속 테이프 등을 사용하여 케이블 외장을 견고하게 붙여 조가하는 경우 나선형으로 금속 테이프를 감는 간격은 몇 센치 이하를 확보하여 감아야 하는가? 라고 물었어요. 자, 일단 우리가 케이블을 이 조가용선에 조가하는 경우에는 일단 두 가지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행거를 쓰는 경우, 하나는 지금 언급되고 있는 금속 테이프를 쓰는 경우. 행거를 가지고, 아이고, 자, 행거를 가지고 우리가 이 케이블을 고정을 한다. 그럼 이때 행거의 간격은 어떻게 됩니까? 오십 센티미터 이하요. 그쵸? 자, 어, 요 지문에서 묻는 금속 테이프를 가지고 나선형으로 감는다. 그럼 그때 이 감는 간격은 몇 센티미터 이하가 됩니까? 이십 센티미터 이하예요. 그렇죠. 자, 그래서 지금은 답을 요 놈으로 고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체크해 주시고요. 특히나 요거 행거 은근히 잘 나옵니다. 그죠? 자, 이어서 오십구 번. 애자 사용 공사에 의한 고압 옥내 배선을 시설하는 경우에 전선 상호 간의 간격은 몇 센치 이상이어야 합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자, 이에 대해서 저압, 고압에 대해서 한 번만 살펴보고 바로 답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 저압 옥내 배선이다 라고 한다면 이때 여기서 말하는 전선 상호 간의 간격은 육 센티미터 이상으로 합니다. 근데 지금 이 문제에서와 같이 고압으로 묻는다면 이때는 우리가 이렇게 하겠죠. 팔 센티미터 이상. 그래서 저압은 육 센티미터, 고압은 팔 센티미터더라. 답은 이 번 이렇게 체크할 수 있겠습니다. 끝으로 육십 번 문제. 전선을 접속할 경우에 설명으로 틀린 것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선지를 보면 접속부분의 전기저항이 그쵸, 당연스럽게 증가하면 안 됩니다. 두 번째, 전선의 세기를 팔십 퍼센트 이상 감소시키지 않아야 한다. 어? 뭔가 이상하죠? 얘가 팔십이 아니라 이십 퍼센트 이렇게 돼야겠죠. 그래서 답은 바로 이 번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 전선의 세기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 볼게요. 세기 같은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 이상 감소하면 안 돼요. 근데 실제 요거를 다르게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그 세기를 팔십 퍼센트 이상 유지해야 한다. 아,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팔십 퍼센트 이상 감소시키지 않아야 한다. 이렇게 됐기 때문에 얘가 틀렸더라. 그렇죠? 자, 이렇게 하면은 육십 문제 풀이가 끝이 나게 됩니다. 모쪼록 이 영상이 전기기능사 필기를 준비하시는 많은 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습니다.